요한이 보니 또 다른 짐승이 땅에서 올라왔다고 말합니다. 거짓 선지자는 땅에서 올라왔습니다. 땅은 어디입니까? 계시록에서 하늘은 믿는 자의 영역으로 땅은 믿지 않는 자의 영역으로 설명됩니다. 적그리스도는 하나님을 비방하는데 그의 장막 곧 하늘에 사는 자들을 비방합니다. 그들은 하늘에 사는 자들입니다. 그러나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자들은 다 그 짐승을 경배한다고 말씀합니다. 그들은 땅에 사는 자들입니다. 아시아의 일곱 교회에 보내는 편지에서 주님은 거짓 선지자로 자칭 선지자라 하는 여자 이세벨을 말씀하셨습니다. 이세벨이 누구입니까? 이세벨은 시돈 사람 엣바알의 딸로 이방 여인입니다. 자칭 선지자라 하는 여자 이세벨도 영적 이방인입니다. 그러나 에베소 교회와 버가모 교회에 말씀하신 니골라당은 우리 가운데서 나간 자들의 이단 사상입니다. 그러므로 거짓 선지자는 하늘에서 떨어진 별로 설명되기도 합니다. 그들은 복음을 듣고 하늘에서 태어나 하늘에 속한 주님의 사자였으나 땅으로 떨어졌습니다. 이제 그들은 땅에 속한 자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거짓 선지자는 땅에 속한 사람, 즉 영적 이방인 가운데서 나왔습니다.